돌출, 돌출하는데 값을 이 점 오, 이 점 오, 방향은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offset 값도 대칭으로 놓고 이 점 오, 이 점 오. 그러면 위, 아래, 상하, 좌우가 상하, 좌우가 전부 다 이 점 오인 직사각형이 만들어졌죠. 길이는 이십팔 밀리미터에. 이 상태에서 blend를 합니다. Blend를 주는데 우리가 보통 알고 있었던 blend가 아니에요. Selection intent를 우리는 보통 tangent curve를 가지고 접한 곡선으로 selection intent가 기본 설정이 되어 있어요. 자, blend를 재설정을 바꿔주면 여기가 탄젠트, 접하는 곡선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지금 모델, runner를 모델링을 할 때는 body edge, body 전체에 대한 엣지를 전부 다 이 점 오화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값은 이 점 오. Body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Body edge 하나를. 그 다음에 확인. 그럼 이렇게 전체가 모델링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빼기 할게요. Sprue에도 이거를 빼줘야 되고요. 코어에도 이걸 빼줘야 돼요. 그쵸? Cavity에도 이거를 빼줘야 되고요. 그런데 지금 작업이 여러분도 base 이에서 작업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자, base 이에 작업이 되-, 되는데 나는 parting에 있는 cavity와 코어에 빼기를 해야 해요. 이럴 때는 여기에 보면 작업이 완전 다르죠? 이 안에서는 어, 원래는 여기서 라인을 그리고 runner를 모델링을 하는 게 맞는데 여기에서 스케치를 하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밖에서 작업이 됐어요. 이럴 때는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다른 모델링을. 자, base 투라는 피알티에서 작업이 되어 있는 이 solid 모델링을 가지고 오고 싶어요. 뭐 assembly 폴더에 보면 이렇게 Wave Geometry Linker라고 있습니다. 쇠사슬 모양 두 개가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하기에 앞서 먼저 parting이라는 폴더로 갖고 갈 겁니다. Parting 폴더를 더블 클릭 해가지고 work로 만들어준 다음에 쇠사슬 모양을 클릭해서 이거를 body로 바꿔주고요. Body를 오케이. 그 다음에 이공이공 다시 십 parting을 Make Display Part로 가면 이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이 상태로 빼볼게요. 빼기, 모델링 빼기 있죠? 상코아에서 runner 빼고. 근데 이렇게 사라지면 안 되죠. 하코아도 한 번 더 빼야 되니까요. 그래서 Make Tool 체크해주고요. 그 다음 하코아에서도 runner를 빼겠습니다. 얘는 이제 사라져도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됐나요? Sprue bush에도 runner가 가공돼야 돼요. 근데 우리 sprue bush는 따로 모델링 했죠? 이번에는 sprue bush라고 되어 있는 피알티를 더블 클릭을 하면 work part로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assembly 피알티 안에 있는 요거, 요거, 자, 이 아이콘입니다. 이거를 클릭, 클릭하고 runner 선택해서 확인. 그 다음에 sprue bush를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Make Display Part로 가고요. 작업 폴더로 바꿔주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를 빼줍니다. 그 다음 다시 base로 가볼게요. Base에서 작업이 되는 이거는 이제 필요하지 않아요. 컨트롤 J 눌러서 선택해서 이백오십육 번. 스케치 되어 있는 것도 컨트롤 J 눌러서 이백오십육 번. 그럼 어때요? 이렇게 runner의 가공이 끝났습니다. 자, runner에서 게이트 제품으로 넘어가는 곳에 게이트라는 게 있다고 했죠. 이거 아주 작게 있는데 이거 하나 모델링 해보죠. 어, 아까 스케치 해놨었던 거를 보내면 안 되겠네요. 스케치했던 거 돌려서, 자, 이거 스케치 가지고 모델링 하겠습니다. 자, 돌출. 스케치 해놓은 거 클릭하고요. 마이너스 제트씨, 아니, 제트씨 방향이고요. 게이트는 일 밀리미터만 하겠습니다. 높이가 일 밀리미터예요. 그 다음에 폭은 이 밀리미터예요. 네, 폭이 양쪽입니다. 그래서 대칭이에요. 불은 없어요. 근데 이 게이트가 위로 앞으로 제품까지 더 와야 되죠. 이럴 때 더 면을 연장해 주는 게 offset. Offset에서 이 끝면하고 이 끝면하고 값은 이제 적당히 이 밀리미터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됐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parting이라는 폴더를 마우스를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link body로 방금 게이트 모델링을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마우스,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Make Display Part로 가면 이렇게 와 있어요. 게이트가. 그러면 sprue bush 가공이 되어 있는 cavity에 이걸 빼기를 해주면 됩니다. 빼기. 그러면 한번 보죠. Cavity에 sprue가 있고요. 여기에 있었던 이거는 전부 다 이백오십육 번 base는.
그러면 sprue bush 여기 존재하죠. Sprue bush를 통해서 이렇게 용융된 수지가 내려왔고요. 런너를 양쪽으로 갈라서 지나갔고요. 런너 앞쪽 제품 쪽에 작게 게이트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럼 이제 수지가 차겠죠. 비어있는 공간으로. 어떻게? 코어가 들어오면서 여기 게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여기와 여기 사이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으로 쭉 이렇게 해서 찰 겁니다. 이렇게요. 차겠죠. 자, 이제는 eject pin 모델링 한번 하겠습니다. Eject pin 모델링은 hot core가 필요해요. 그래서 layer 오십 번을 남기고요. 이거는 적당히 내가 원하는 위치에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스케치 하겠습니다. 스케치. 스케치하고요. 엑스와이 평면 잡고요. 들어가서 서클 이렇게 하나, 두 개를 저는 크게 놔서 해결을 하겠어요. 자, 치수 넣겠습니다. 이 원의 중심과 여기까지의 이 중심값은 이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높이값은 삼십오 밀리미터. 자, 여기도 똑같이 이십 밀리미터, 높이값은 삼십오 밀리미터, 밀핀은 팔 파이로 하겠습니다. 자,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에 팔 파이, 팔 파이. 아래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로 똑같이 할 때 모델링을 다시 할 필요가 없죠. 우리 대칭 커브 알고 있죠. 대칭 커브. 이건 서클 두 개를 X축에 대해서 확인. 그 다음에 finish sketch. 이게 eject pin 스케치입니다. 자, eject pin의 스케치는 아래쪽으로 얼마를 주면 되냐면 자, 돌출 선택하고요. 이거 재설정 한번 해주면 infer curve 추정 곡선으로 다 바뀌죠. 그 다음에 방금 스케치했던 서클 네 개를 선택을 한 다음에 위로는 제품보다만 더 튀어나오게 해주고요. 아래쪽으로는 이게 지금 방향이 플러스 제트씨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는 백오 밀리미터, 백오 밀리미터에 마이너스 사, 백일 밀리미터, 백일 밀리미터만 하겠습니다. 위로는 이십 밀리미터. 자, 축은 Z 방향이고요. 스타트는 마이너스 백일, end는 이십, 마이너스 백일에서 플러스 이십 방향까지 쭉 해서 원기둥 세웠고요. Bool은 없습니다. Bool은 없고요. 그 다음 eject pin이 빠지지 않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 eject pin 위로 return pin처럼 이렇게 더 조립돼서 앞으로 돌 빠지지 않게 더 있습니다. 이거는, 어, 우리 boss 밑에 보면, 아니 포켓 밑에 boss라는 게 있어요. Insert에서 design feature에서 hole 구멍 말고 옆에 또 boss 있습니다. 이거 클릭한 다음에 <clears throat> 지름은 십이 밀리미터, 높이는 사 밀리미터. 그래서 여기 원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오케이를 누른 다음에 point one to point, 그러니까 위치를 잡는 겁니다. 이제 와서 위치 point one to point 한 다음에 여기 팔 파이의 센터 원 해주면 여기 원호 중심이 있어요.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Boss 클릭, 십이 파이의 높이는 사 밀리미터, 이 면 위에 boss를 만들겠다. 그다음에 오케이. Point one to point, 점 대 점으로 해서 아래 기존의 팔 파이 서클 잡아준 다음에 원호 중심. 이렇게 해서 네 번 다 하면 됩니다. 이렇게 네 번 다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빼기, 빼기, eject plate 상판 선택하고 방금 만들었던 모델링 밀핀 네 개 선택하고요. Keep tool, 그 다음에 가동측 형판 선택하고요. 방금 또 만들었던 밀핀 네 개 하고 Keep Tool 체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코어에 뚫어야 돼요. 코어에. 그러면 코어에는 또 가지고 가야죠. 이공이공 이제 이름 있고 parting이라는 피알티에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링크로 네 개를 가지고 가야죠. 그 다음에 마우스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Make Display Part 가면 이렇게 네 개가 왔죠. 이번에는 필요한 건 상코아가 아니에요. 하코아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대로 빼기. Keep Tool 체크 해제 필요하지 않아요. 됐습니다. 그리고 base로 가볼게요. Eject pin이 이렇게 형상으로 올라와 있는 게 아니죠. 기존의 제품면과 동일한 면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모델링을 해볼게요. 이 밀핀이 이 면과 동일하게 해야 돼요. 아까 우리 면 동일하게 만드는 거 했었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필요한 게 이 제품의 이 곡면이 필요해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Assembly에서 쇠사슬 두 개 모양이 있는 Geometry Linker를 클릭을 한 다음에 이번엔 body가 아니고 face만 있으면 됩니다. 면만. 이 제품의 하코아의 이 윗면을 가지고 오세요. 두 개 다요. 자, 가지고 왔습니다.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Insert에서 아까 면 Replace Face 이걸 클릭해서 밀핀 윗면 클릭, 방금 가져왔던 면 클릭. 다시 할게요. 음, 보이죠? 면하고 자, 이건도 삼십오 밀리미터 카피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와이씨 방향이고요. 삼십오 밀리미터. 아, 칠십 밀리미터겠네요. 삼십오, 삼십오니까. 그래서 하나 더 만든 다음에 보이죠? 그다음에 이것들은 필요하지 않으니까 컨트롤 J로 이백오십육 번.
그러면 코어 안에 밀핀이 존재하는데 밀핀이 제품의 윗면과 동일하게 이게 가공이 되어 있죠. 물론 라인이 살짝 보일 수는 있겠지만 제품의 형상을 크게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델링이 끝났어요. 실제로 모델링을 하면, 설계를 한다고 하면 이제 밀핀 부분이 이런 데가 일 대일로 가공이 되지 않고 더 크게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지 않은 부분은 도피 처리를 하니깐요. 그런 것들은 나중에 더 추가가 되는 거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이번 학기에 금형, 사출금형 쓰리디 설계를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할게요. 마지막 주건은 조금 길었습니다. 예, 마무리를 해야 돼서 길게 했거든요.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제가 설명을 하면서도 개개인의 차가 있기 때문에 다 끝난 부분에 대해서 기다리지 않고요. 제가 다른 조금 친구들 지도하고 있을 때, 어, 동영상을 보고 혼자 할 수 있는 부분만큼 해가면 또 그거에 맞춰서 제가 수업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끝까지 참고해서 전부 다 이렇게 모델링 마무리해서 제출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